안녕하세요. yongyiIT입니다. 오늘은 그 샤오미 미밴드 투에 대한 그 십이월 달 업그레이드 된 그런 그 기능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제가 올해 유월 달에 그 개봉기 및 리뷰를 했습니다. 아마 그 정보는 이쪽 왼쪽 위에 아마 나올 텐데요. 그 유월 달쯤에 개봉기를 하고 나서 그 이후로 업데이트가 많이 됐어요. 근데 십이월 십이일 날 업데이트가 어, 좀 많은 기능이 향상이 됐습니다. 특히 그 아이폰, 아이오에스 업데이트에 대해서 좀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아이오에스 버전에 대한 업데이트가 많이 향상이 됐습니다. 우선 요 미밴드 자체에 대해서는 큰 어떤 업그레이드는 없어요. 여기 보시면 예전에 업그레이드 된 건데 지금 뭐 보신 것처럼 그 날짜가, 날짜와 요일이 나오는 건 예전부터 업그레이드가 된 거고요. 어, 그리고, 어, 나머지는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예, 그렇게, 예, 나오는 거고, 어, 어플, 어플이 좀 업데이트가 많이 됐습니다. 미밴드 업데이트, 그 어플이 업데이트가 많이 됐는데요. 음, 먼저 한번 보시면 알림 쪽이 업데이트가 많이 됐어요. 알림을, 미밴드 알림 보면 이렇게 아주 많은 기능들이 업데이트 됐습니다. 여기 보시면 우선 그 업데이트 된 거에 대해 설명을 드릴게요. 어, 여기 보시면 바이버 어플, 그 다음에 텔레그램 메신저, 그 다음에 우리가 계속 원했던 카카오톡, 그 다음에 스카이프, 페이스북은 예전부터 있었고요. 뭐 인스타그램, 트위터, 그 다음 포켓몬고, 그 다음에 캘린더, 이렇게까지 다양한, 어, 어플에 대한 알림을 지원합니다. 우선은 제가 카카오톡하고, 어, 여기 보면 가끔씩 이게 좀 블루투스가 좀 연결이 끊기는 부분이 좀 있는데, 요거는 아이오에스 버전에 있는 문제인지 아니면 미밴드 어플에 대한 문제인지는 그건 좀 확실치가 않습니다. 제일 제가 많이, 많이 쓰는 게 카카오톡하고 그 다음에 캘린더입니다. 캘린더는 뭐냐면 여기 일정입니다. 여기 보시면 일정에, 에, 등록을 해 놓으면 그게, 어, 미밴드에도 같이 알림을 그렇게 알려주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이 많이 향상, 알림 쪽이 많이 향상이 됐습니다. 어, 알림 같은 경우에는 뭐 기존의 전화 알림은 당연히 됐던 기능이고요. 그 다음에는, 어, 보시면 이제 카카오톡이 이제 세팅이 돼서 카카오톡 알림을 설정한 이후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카카오톡 알림이 이렇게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문자 메시지, 문자 메시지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문자에 대한 알림이 미밴드 투에 오게 되어 있고요. 일정, 일정 같은 경우도 일정을 캘린더에 세팅을 해놨다고 한다면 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일정에 대한 세팅도 어, 되어 있습니다. 우선은 이렇게 좀 간단히 좀 알아봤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십이월 십이일자 업데이트가 어, 많이 좋았습니다. 저는 애플 사용자이기 때문에 카카오톡이랑 그 다음에 일정 이런 기능이 음, 업데이트, 알림 업데이트가 돼서 너무 좋았고요. 대신에 단점은 이게 알림이 금방 사라져요. 뭐 예전에도 그랬, 그랬지만 미밴드 같은 그 이런 스마트밴드 같은 경우는 알림이 금방 사라져서 잠깐이라도 안 보게 되면 어차피 또 스마트폰을 찾아야 되는 그런 어떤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알림에 대한 히스토리 기능이 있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그 부분이 좀 아, 아쉽습니다. 현재로서는 알림에 대한 히스토리 빼고는 나머지 것들은 괜찮아요. 이미 미밴드 투에서 업그레이드를 많이 해줘서, 해줘, 해줬기 때문에 웬만한 스마트 밴드하고는 어, 거진 유사한 기능을 갖고 있어서 괜찮은데, 이 알림에 대한 히스토리만 좀 제공해 주면은 거의, 예, 거의 완벽한 스마트 밴드라고 어, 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어, 샤오미 미밴드 투 어, 십이월 달 업데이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예, yongyiIT였습니다.